국내 주요 제철소가 탄소중립 실현 없이 현 정책을 유지할 경우 이천오십 년이면 이만 명이 조기 사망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반면에 탄소 중립을 실천한다면 조기 사망자를 만 명 가까이 줄일 수 있다는 전망도 함께 제시됐습니다. 보도에 김신혜 기자입니다.
핀란드의 에너지 청정 대기연구센터와 국내 기후환경 전문단체인 기후솔루션이 발간한 보고서입니다. 포스코 광양 포항제철소와 현대제철이 배출하는 대기오염에 따른 건강 피해와 경제적 영향에 대한 분석이 담겼습니다. 먼저 세계제철소에서 배출하는 대기오염 물질의 농도와 확산도를 토대로 그 영향을 분석한 결과 지난해 조기 사망자가 오백육 명, 경제적 손실이 삼조 사천억 원으로 추산됐습니다. 건강 피해에 영향을 주는 정도는 세 곳 가운데 광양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고서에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앞으로의 전망입니다. 오염물질 배출 등을 통제하지 않고 유지할 경우엔 삼십 년 뒤 누적 조기 사망자가 만 구천여 명에 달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생산 효율 등을 개선할 경우엔 누적 조기 사망자는 만 명 가까이 줄어들 수 있다고도 설명했습니다. 경제적 손실 또한 육십조 원 이상 절감됩니다. 광양제철소가 있는 전남의 경우엔 이천오십 년까지 조기 사망자가 천사백 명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탄소 중립을 실천할 경우 절반 가까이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이십팔 일 이 같은 보고서 내용 발표와 제철소의 실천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기후솔루션 연구원은 철강기업의 강화된 관리와 저감 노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시민들의 건강권과 직결되는 문제인 만큼 화석연료 의존도가 높은 국내 철강 기업들이 지금보다 더 구체적이고 높은 수준에서의 탄소 중립 계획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음을 시사하며.
전남 녹색연합 등 지역 환경단체는 시민들의 건강과 경제 피해를 줄이기 위한 제철소의 구체적인 노력을 촉구했습니다.
수소 환원 제철 등 빠른 공정 전환을 통한 철강 산업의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과 대기 오염물질 저감 장치의 확대 및 강화, 강화된 배출량 관리를 요구합니다. 오염물질 배출이 없는 재생에너지 및 그린 수소를 기반으로 하는 것이 전제될 것 또한 함께 요구합니다.
이에 대해 포스코는 현재 수소 환원 제철 기술 개발 등을 추진하고 있으며 대기오염물질 배출을 줄이기 위해 앞으로 삼 년 동안 일조 칠백억여 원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